후방크리 착용해주세요.
아, 신분은 왜 두고 있냐 나. 파분 비열.
고리님 이제 마이크 켜주셔야 돼요. 발 브리핑은 헷갈리지 않게 화염발만 브리핑 해드리고, 그 다음에 딜은 안 부족하니까 충분히 남아도니까 하칸 때 바로 벽에 붙어주세요. 하칸만.
시끄러울 텐데.
네?
시끄러울 텐데 저 소리가.
괜찮아요.
저희가 좀 줄일게요.
네.
고린 다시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좀
안녕하세요, 갈고리라고 합니다.
네. 일 번 어글 고리님, 이 번 어글 매사님, 삼 번 어글 창으로 슘슘님, 사 번 어글 블루님, 오 번 어글 소니찰리님 이렇게 갈게요. 어글 중첩은 오탱이기 때문에 삼 중에 넘기도록 할게요. 중앙에 계신 분 민우님인가? 화장실 간다는 분인가?
네. 아, 잘 껐어요. 저 시끄러우신 분은 그냥 끄면 돼요. 저
음... 다른 분들은 자리 비우지 마세요.
이거 마이크를 키면은 민폐되니까 내, 나, 내 팟이 아니잖아.
이번 용맹에 끝낼 거니까. 너무 오래 걸리시나?
그래서 막 말을 못해서 아시, 아쉬워. 새 시즌 시작하면 레이, 아, 내가 쭉 할수, 내, 내 레이드가 있으면 좋긴 한데.
가타야, 저거 가서 구손 오셨다.
원래 그럴 예정이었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 아쉽게도 아쉽구마잉.
바로 전준 한번 찍고 갈게요. 노페, 육맹, 비약 체크하시고 팬님들 후방크리 착용해주세요. 카운트 할게요. 카운트 셋, 둘, 하나, 들어갈게요.
이쪽 자리 쉽네요.
아카 벽에 붙어주세요. 오른쪽 파도 길어요. 오른쪽 파도. 이거 찍는 거 막아주는 거에 너무 의존하면 안 돼요. 왼쪽 파도 길어요. 왼쪽 파도 길어요.
고린 중초 확인.
네, 삼중첩이에요.
받을게요. 다섯 명이니까 삼 등이 받을게요.
네네. 왼쪽 파도 짧아요.
자, 오른쪽 브레스. 일단은 토템 브로치 다 키고 실내전이 있으면 다 올려주세요.
왼쪽 실내전이 올라갔어요.
양쪽. 네. 자, 왼쪽 파도 짧아요. 파도 지나고
일단 삼중이에요.
아,
춤추님 받아주세요.
예.
카카 나와요.
창으로 슈팅 받았어요.
카. 자, 다 디버프 생길 거예요. 오른발 화염이에요. 오른발 화염. 디버프 확인. 뒤에 구체 나왔어요. 분진구체.
창으로 삼중 찍혔어요.
블루 가져가요.
네. 오른발 화염. 디버프 확인해주세요. 오른발 화염이에요. 생기 브레스 구수 하나씩 주워주세요.
블루 삼 중이에요.
네, 카카.
끝나고 받아가요.
오른발 화염. 디버프 바뀔 거예요.
오 번 어글 보고 왔어요.
네.
네.
오른발 화염. 디버프 확인해주세요. 뒤에 구체 나왔어요. 분진구체.
오른쪽 실내전이 올라가요.
네.
아, 갈고리 먹을까요? 어글?
지금 이중이에요.
아, 이중이에요?
삼중이에요.
네?
왼쪽에서 브레스.
삼중이에요, 삼중.
네, 잠시만요.
왼쪽 브레스.
먹었어요?
오른발 화염. 디버프 확인해주세요. 독성파도 위치 확인해주세요. 생기 브레스. 우선 하나씩 주워드세요. 오른발 화염 한 칸.
삼중척 갈고리.
네, 오른발 화염 디버프 확인하세요. 자, 이제 한 발 찍기 패턴 나오고 발 바뀜 패턴 나와요. 지금 오른발 화염 한 발 찍고 발 바뀜 패턴 나올 거예요. 자, 발 그대로 오른발 화염 그대로 각 발 뒤에 구체 나오니까 구체 자리로 가주세요. 구체 자리 먼저 잡을게요. 구체 나왔어요.
아, 깜짝이야. 아씨.
이건 삼중착이에요? 삼중이 받았나요?
사이로 통지 온 거 알았는데 깜짝 놀랐잖아, 소리 때문에.
네, 창으로 깔았어요.
오른발 화염 속성파도 위치 엇갈려요. 엇갈려요. 오른발 화염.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죽으신 분들 오른발 화염, 누워있는 분들 구체, 구체 때 일어나지 마세요. 구체 사라지고 일어나주세요. 구체 나와요. 각 발 뒤 구체.
어.
창으로 삼중첩 됐어요.
네, 한 칸.
블루 받았어요? 블루 받았어요?
오른발 화염. 왼쪽 천천히 오른발 화염 디버프 확인하세요. 자, 이제 보호막이거든요. 실내전이 올려주시고 딜러분들 토템, 브로치 다 킬게요.
우측 변이신데요.
오른발 화염, 오른발 화염. 행진 브레스 나올 거예요. 행진 브레스. 유선 하나씩 부어주세요. 오, 한 발 찍고 속성 파도가 나올 수 있어요.
블루 삼중이요. 도박한
자, 오른발 화염.
네, 받았어요.
또 아픔 나오고 발 바뀐 패턴 나와요. 자, 베이동 준비하세요. 자, 왼발 화염 베이동. 왼발 화염. 발 뒤 구체 나와요. 구체부터 먼저 볼게요. 오른쪽 브레스, 오른쪽 브레스. 구체 빡딜 할게요. 구체딜. 분진구체 극딜 해야 돼요. 극딜. 분진구체 극딜. 이렇게 넘겼어요. 아, 패턴.
삼중이에요.
확인하세요. 왼발 화염이에요. 왼발 화염. 왼발 화염. 각 발뒤 구체 나와요. 왼발 화염. 구체부터. 구체부터 자리.
노란색이 얼굴 가져가지고 우리 먹을 가둥이에요.
네.
네. 왼발 화염. 자, 속성파도 위치 엇갈려요. 엇갈려요. 자, 또 왼발 화염. 왼발 화염. 디버프 확인하세요. 왼발 화염이에요. 자, 아칸 나올 거예요. 아칸 벽에 붙을 준비해주세요. 아칸. 왼발 화염. 자, 오른발 화염.
삼중이에요, 갈고리.
대이동할게요.
네, 가서 받을게요.
오른발 화염. 각 갈기 부채 나와요. 일어나지 마세요. 죽으신 분. 부채부터.
받았어요, 일단.
부채 사라지고 일어나세요.
우측 많이 실래요.
네. 네. 오른발 화염이에요. 오른발 화염. 각팔기 부채 나와요. 부채부터 이번에도. 부채부터 먼저 딜할게요. 부채 딜.
제가 삼분첩이에요.
네, 디버프 다음 패턴
창으로는
네.
나올 거예요. 이번엔 보호막이에요.
창으로 받았어요.
속성파도 먼저. 제자리, 제자리, 제자리. 오른발 화염. 오른발 화염 디버프 확인하세요. 이번에 보호막 나와요. 실내전이 올려주시고 딜러분들 토템, 브로치 다 낄게요. <clears throat> 행님들 맥주 딜 해주세요. 오른발 화염 까먹지 마세요. 생기부터 패턴이에요.
창으로 삼 됐어요.
아카.
홀로 어글 가져.
네.
자, 마무리할게요. 다음 패턴 무시하고 딜해주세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